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패치 후에 어, 비숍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정보들 어, 정리를 해서 어, 공유 드리는 그런 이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사실 연구되는 중인 사항들이 많아가지고 뭐 이제 제가 말하는 것이 당연히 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제 말은 참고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스펙 때마다 약간 좀 효율적인 부분이 여러모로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어, 몇 가지 제가 어, 플레이하면서 어, 생각한 좀 효율적인 방식들을 말씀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현생이 좀 바쁘다 보니 원래는 영상을 좀 그래도 어, 이 자막도 달고 하면서 좀 신경을 쓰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제가 이제 좀 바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목소리 녹화로만 진행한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부분 중에 역시나 이제 이번에 시드링이 이제 어, 스위칭 기능이 생기면서 이 부분에 대한 질문 좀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일단 시드링 같은 경우에는 어, 리레 웨폰 스위칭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컨티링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시고 더 센 걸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스펙 때마다 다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리웨 스위칭하고 컨티가 비슷하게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사실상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전에서는 리웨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래서 리웨를 채택해서 쓰고 있고요. 이번에 뭐 여러 여러분들이 이제 축하를 또 해주시기도 했지만 이게 이제 데스티니 해방하면서 웨폰링의 효율이 엄청 올라가긴 했어요. 리레랑 거의 비슷한 효율이라 그래서 무조건 저는 리웨 스위칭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극고점은 리웨라고 보, 보아도 무방하겠죠. 어, 극고점은. 네, 그래서 뭐 세팅마다 다른 거라 요건 이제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어, 그리고 더 센 이제 내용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극대 시퀀스입니다. 극대 시퀀스 같은 경우에는 어, 리브라를 맨 앞으로 옮겼습니다. 원래는 이제 프레이 다음에 리브라가 나가도록 이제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리브라의 버프, 자해천사의 버프가 적용되는데 약간 delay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이라도 빨리 어, 들어올 수 있도록. 근데 앞으로 옮겨도 리브라의 그 버프가 어, 그렇게 막 썩 빨리 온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그래도 네, 그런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맨 앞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시드링도 맨 앞으로 옮겨서 지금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이 키만 눌러서 좀 ring activation을 빠르게 누르려고 하는데 이게 사, 사실 한 일 초 정도는 손해를 볼만 하더라고요, 시드링 시간을. 그래서 오래, 오래 모렙이신 분들한테 정도로 추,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분들, 뭐 사렙 쓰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시드링 뒤에다가 놓고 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 사실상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이 밑에는 뭐 저, 제가 이제 뭐 어디 뭐 프레이 리브라 정도만 켜서 약식으로 이제 극딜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될 때, 요럴 때 이제 사용을 하는데 요새 뭐 거의 안 쓰고요. 그 다음에 뭐 심업을 버프 넣어주기 위한 시퀀스 하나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수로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연구 중인 예전에 연구했던 그런 내용에서 이제 어, 썼던 건데 지금은 뭐 안 씁니다. 예, 지워버려, 예, 예, 이제 없애버리고 나중에 뭐 이제 수로 관련해서 변경 생기면, 어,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퀀스는, 어, 이거 하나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요거 아르카나 이번에 들어온 거, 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시퀀스에 대한 얘기, 시드링에 대한 얘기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빌리티죠. 요거 이제 어빌리티 중요한데 저 이제 보마상, 예, 뽑아놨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어, 커뮤니티에 올렸다시피 마력보다 그냥 법지 쓰시는 게 더 고점을 보기에는 좋다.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생긴 버프인 이제 아르카나 오버라이드, 이 버프가 이제 삼십 초 지속이죠. 근데 이게 서버렉이 또 먹는 아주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울 컨트랙트 엠버링크랑 이렇게 이제 아르카나 오버라이드가 비슷한 시간으로 맞춰져 있을 때 뭐 서버렉을 좀 바라기가 좋아가지고, 네, 그래서, 어, 법지 어비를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 보마상은 뭐 우스갯소리로 써놨지만 환산이 조금 더 높게 찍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laughs> 해놓고 종료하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뭐 둘 다 있으시면은 취향에 따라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법지를 좀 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법지가 백구십팔이죠. 이게 이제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냐면 어, 요 법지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유니, 아, 그 유니온에서도 법지를, 어, 최대한 채웠습니다. 여기 마력, 인트, 보스 데미지 뭐 이런 거 다 채우시고 남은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시면은 되고요. 그래도, 어, 제가 유니온이 그래도 높은 편이다 보니까 삼십 칸 정도 차 있고, 그 다음에 아티팩트에서도, 어, 법지, 어, 법지 이렇게 채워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약 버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약 버프도 제가 이제 이걸 매주 이걸 다 사요. 이걸 다 사가지고 이제 찍어 찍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포인트가 많이 남는데, 그래도 한, 뭐 그래도 한 사 렙 정도는 투자해 줄만 하지 않나. 그러니까 우선은 이 공마, 보공, 방무, 올스택까지 이제 우선적으로 찍어 주시되, 어, 여기 어느 정도 사 렙 정도는 뭐 찍어 주실만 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백구십팔 정도 되면은 이 엠버링크 지속 시간이 거의 삼십 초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아르카나 override skill하고 뭐 거의 시간이 비슷해지면서 이게 이제 서버렉 맞물리는 현상이 비교적 좀 잘 일어납니다. 물론 이제 엠버링크가 더 길어지면 더 유의미하게 서버렉을 유발할 수 있을 텐데, 사실 그러기 위해서는 법지가 이백일 퍼센트 이상, 제가 봤을 때 유의미해지려면 이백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백십 퍼센트 이상을 맞추는 건 다른 여러 가지 그 옵션들을 포기해야지 얻을 수가 있어서 그게 이제 과연 유의미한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단순히 서버렉이 엠버링크랑만 맞물리는 게 아니라 저희 피메 버프, 요 피메 버프랑도 맞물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버프 지속 시간이 이게 십이 초죠. 십이 초 동안 버프를 또 주는 형식으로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이게 꽤 그래도 서버렉을 잘 물고 가는 스킬이라서 꼭 엠버링크만 얘를 물고 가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 이 피메 버프도 적절하게 이제 써주시는 게 피-, 서버렉 유발에 정말 이제 고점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뭐 너무 운의, 운적인 요소다 보니까 어느 정도만 네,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저 마-, 보약 버프가 안 찍혀 있으면 백칠십 중후반 정도의 법지를 보이시겠죠? 뭐 조금 더 찍혀 있다면 백팔십 대 정도, 뭐 이 정도만 돼도 여러 가지 그 운적인 요소에 의해서 서버렉 잘 굴러가니까 네, 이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보마상과 보법상은 차이가 거의 일, 이 퍼센트 이내라 이 정도 오차는 거의 사실상, 어, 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하거든요. 보마상이라고 해도 서버렉을 먹을 수 있는 거고, 어, 보법상이라고 해도 서버렉을 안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냥 먼저 뜨는 거, 네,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빌리티에 대한 내용까지 이제 공유를 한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랜만에 이제 보여드리면 링크 이렇게 씁니다. 링크 이렇게 쓰는데 수로 같은 경우에는 전투의 흐름 유지가 조금 빡빡하고 이걸 유지하다 보면 엔젤레이 딜로스가 나서 얘를 이제 이 시그너스 블레스로 교체를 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네, 그런 느낌. 그 다음에 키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그 제 영상 중에 이제 조회수 높은 키 세팅 영상, 어, 크게 다르지 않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뭐 크게 뭐 변한 건 없습니다. 여기 조합키 생긴 거, 여기 조합키 이렇게 좀 쓰고 있고요. 아, 프리셋 변경키도 여기 이제 이 물결 표시 있는 부분을 사용을 해서 뭐 스위칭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없죠. 어센트 스킬은 기존에 인피가 있던, 언스 인피가 있던 자리에 넣었고요. 어, 링 익스체인지도 인피가 있던 자리에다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링 액티베이션은 올려놓고 사용 중입니다. 이, 이 컨티 쓰시던 분들은 이 키가 없었을 텐데 저는 이제 예전부터 어, 시드링을 어, 리웨를 사용하던 사람이라 이렇게 이제 세팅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이 매크로에다가 넣고 쓰면은 좀 더 뭐 렉이 없다, 아, 그 버벅임이 없다, 이렇게 어, delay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요즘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다른 이제 키 세팅은 어, 동일하게 사용 중이니까 여러분들 뭐 이렇게 좀 앞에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어, 사냥을 하게 되면은 솔리아누스를 여기, 여기 이제 의지키에다가 넣고 저는 이렇게 바꿔가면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각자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뭐 편하신 대로 또 사용을 해주시면은 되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인게임적인 그런 부분들 또 말씀을 좀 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수로, 수로 빌드도 이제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 수로 빌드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영상 하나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다시 이제 컨리웨 빌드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수로 빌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이극딜 빌드나 뭐 쿨뚝이 있으신 분들의 이극딜 빌드나 이런 것들 좀 더 연구해 볼 만한 그런 가치는 당연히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역인피 구조상 어, 극딜을 처음부터 쓰고 들어간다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손해가 좀 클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옛날에는 가면 갈수록 세지는 구조라 이게 좀 그 손해가 덜했다면, 이게 이제 어찌됐든 간에 임, 그 역인피라고 하는 그 아르카나 override가 생기면서 일, 이, 삼, 사, 오 단계에서 그 삼십 퍼센트 최종점짜리를 약간 시간을 버린다라는 게 살짝 애매한 감은 없지 않아 있다고 보기는 하고요. 어쨌든 쿨뚝이 또 강제되기 때문에 이 쿨뚝의 그런 부분들, 그것도 이제 또, 어, 없으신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아마 이 빌드가 그래도 무난하게 점수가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뭐 빌드 관련해서 제보가 들어오거나 저도 이제 다른 방면으로 쳐보다가 좀 더 이제 점수가 잘 나온다 싶은 게 있으면은 바로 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빌드에서 업데이트된 내용, 어, 정도 좀 수정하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저 컨리에, 어, 리웨 스위칭하는 방식으로 바뀌었고요. 대기맵 어, 입장 후 도핑 당연히 뭐 하시겠고, 그 다음에 천사 스택은 원래는 일 스택을 쌓고 갔었는데 바 이십사 렙 기준으로, 근데 영 스택으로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엔젤레이가 나가는 속도가 빨라졌죠. 그래서 일 스택을 덜 쌓아도 어, 이게 이제 천사가 어, 나가면서 말 그대로 이제 좀 우리가 원하는 어, 오 단계에서 이제 천사가 나가는 식으로 세팅이 가능해져 가지고 그냥 안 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안 쌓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이제 바 레벨은 이십사 렙 기준이고, 어, 팔 렙씩 빠질 때마다 뭐 십육 렙, 팔 렙, 영 렙 이렇게 될 때마다 스택을 하나씩 더 쌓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엔레로 이제 무화를 쌓고 들어가는데, 뭐 요즘 저는 귀찮아서 안 합니다. 네. <laughs> 아무튼, 어, 좀 더, 어, 고점을 보실 거면은 엔레로 무화를 쌓고 왼쪽, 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입장 후 파운틴이고, 바꾼 게 엠버링크를 입장하고 나서 시작 직전에 사용을 합니다. 원래는 이제 시작, 어, 입장 전 오 초 정도에 사용을 해서 이게 이제 홀브라고 엠버랑 시-, 서브렉이 맞물리게끔 써, 어, 설계를 했다면, 이제는 아르카나 오버라이드가 이제 있기 때문에 실제로 홀블보다 이 아르카나 오버라이드가 버프 지속 시간이 애초에 길죠. 그런 이제 긴 지속 시간을 가지고 있는 스킬이 상대적으로 더 서브렉을 잘 먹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엠버링크와, 어, 아르카나 오버라이드를 엮어가지고 이제, 어, 서버렉을 먹히는, 먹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쉬워졌죠. 어, 이 빌드 자체가 좀 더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 음, fountain 깔고, 그래서 이 단계에서 일 필이 터지고요. 이 일 필 빌드는 똑같이 가져갑니다. 육십 초에, 어, 극딜 키면서 동시에 이제, 어, 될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나머지 이런 이제 빌드들은 비슷합니다. 네, 그렇고요. 어센트 타이밍은 예, 두 번째 컨티링 켜졌을 때, 두 번째 컨티링 켜졌을 때 이제 피메 디퍼 삼 스택, 어, 디퍼 삼 스택 쓰고 어센트 두 번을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스펙대에 따라서 디퍼를 잠깐 끊어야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순 있는데, 이때 어센트를 두 번 써주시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일 필 터지면 해도 엔젤릭 터치 사용해 주시고, 이후에는 안 써도 됩니다. 구십 초 지속이 되기 때문에 설치기로. 그 다음에 팔십오 초 피메를 던지고 나서 바로 어센트를 써주셔야, 어, 이때 이제 컨티링이 안 켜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센트를 우겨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컨티링이 켜지면 평딜 쭉 하다가 칠십오 초에 피메 던지고, 원래는 엔젤레이 세 방이었는데 이게 이제 네 방으로, 어, 좀 더 빨라져서 네 방으로 해주시고 bind를 걸고, 어, fountain 리필하고 리레를 스위칭 해주시면 됩니다. 네, 리레 스위칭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육십오 초에 피메 던지고 엔레 한 두세 번 정도 쓰고 이제 육십이 초에 스위미크 오솔, 그 다음에 육십일 초쯤에, 어, 극딜 시퀀스 바로 홀리 어드벤트 써주시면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레 끝나면 바로 웨폰링으로 또 이제 스위칭 버튼 눌러서 스위칭 해주시고 이어서, 어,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일필이 이십팔 초쯤 터지는데 이때 이제 해도랑 사인 디퍼 스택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서버렉에 따라서 프레이나 오-, 혹은 아르카나나 이런 스킬들이 서버렉이 물려가지고 어, 내가 여기에서 좀 쓰면 이득을 볼 수 있겠다 싶으면은 그거는 이제, 어, 상황에 따라, 어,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어쨌든, 어, 웨폰의 끝물과 프레이 끝물 요거에 다 맞춰서 어, 스택을 최대한 다 털어주시는 게 핵심이 될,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오 초 정도 남았을 때 엠버를, 엠버가 도는데 이게 이제 엠버를 잘못 누르면은 엔젤레이가 한 방 정도 손해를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최대한 그 delay가 안 생기도록 잘 이제 눌러주시는 게 조-, 좋을 텐데 저도 아직 뭐 잘 하지는 못합니다. 아무튼 이제 한 오 초 정도 남았을 때 돈다. 그래서 엠버 링크 마지막에 이제, 어, 잘 사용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 네, 깔고요. 엠버링크 지금 사용해주고 갑니다. 그래서 디퍼 이 스택 빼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딱 육 단계에서 이 파괴천사가, 아, 심판의 천사가 터지도록 네, 세팅을 해놨습니다. 세 번을 써주고 바로 어센트 두 번 연속. 이러면 피메쿨이 딱 돌죠. 네, 그러면 delay 없이 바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쭉 쳐줍니다. 이제 곧 팔십팔 초가 되면서 일 필 터지면, 어, 해도랑 이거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센트 팔십오 초에 피메 던지자마자 어센트 써주면 최대한 continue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피메 실수가 있었는데 네, 봐주시고요. 원래는 밀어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깔고 시드링 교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육십이 초쯤 됐을 때 팀의 꽃을 극대 시퀀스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팀의 디퍼 주르르륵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 두 버프의 지속 시간이 비슷하게 지금 굴러가고 있죠. 보통은 이제 이 아르카나가 보통은 한 오 초 정도는 가더라고요. 네. 아무리 못 가도 서버렉을 오 초 정도는 먹는데 그 이하로 먹으면 좀 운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엠버는 끝났지만 요거 서버렉 먹거든요. 그래서 요거 있을 때, 어 이제 시드링 사용과 동시에 디퍼 스택 털어주는 모습, 그리고 프레이 꺼지기 전에 디퍼 스택 털어주는 모습, 이렇게 확인을 또 해봤습니다.
네, 최대한 해주시고, 어, 웨폰이 안 끝날 줄 알았는데 디퍼를 누르자마자 끝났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어, 그리고 돌자마자 이제 엠버링크 써주시는데 엄청 뭐 이제 큰 의미가 있는 그런 행동은 아닐 수 있겠지만 어쨌든 네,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점수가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점수가 이십만 점 초반이었는데 이십만 천 점 정도였는데 이번에 그 버프와 그 다음에 이제 제네, 아, 그 데스티니 해방 때문에 어, 점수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십오, 십이, 삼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봐야 될까요? 십오 퍼센트 정도인가요? 뭐 하여간 그 정도 올랐다라고 어, 보시고, 보통 이제 스펙대에 따라 또 뭐 시드링을 원래 어떤 걸 쓰셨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보통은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점수 상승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아무튼 요런 부분들 네, 다시 한번 빌드표 보여드리면 요거 이제 댓글이나 이제 내용에도 담아두겠지만 어, 보시고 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에 뭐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 네, 필요하시면 해주시고요. 아, 바쁜 게 좀 끝나면 제가 이제 아, 여러 가지로 사실 비숍들 영, 비숍 영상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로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계속 뭐 만들라고 하면은 바뀌고 만들라고 하면 바뀌고 이래가지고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되는 대로 제가 이제 좀 현생에 바쁜 일이 좀 끝나고 나면 뭐 겨울 때쯤 해가지고 좀 이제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네, 질매하시고요. 당분간 뭐 어쨌든 간에 비숍이 많이 세져서 행복하실 것 같기는 한데 네, 다들 즐겁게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